음, 안녕하세요. 아, 아, 제가, 아, 오늘, 아, 이거 고멤 이거 뽑기가 힘드네요. 제가 서버까지 이제 만들 줄 알고요.
올라오는데도 봐.
예전엔 몰랐죠. 근데 이제 아니까 아무나, 아무나 신청 해주세요. 제발. 아무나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받겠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, 아, 그리고 댓글에다가 톡티, 톡티하고, 톡티하고, 그 뭐냐, 톡티하고 몇 살 나이까지 다 해주세요. 고, 어,
두 사람은 죽었잖아. 근데 그 할머니 하나는 구속되고.
한 사람도 또 입회됐대.
고,
아이고, 좀 이따 치야겠다. 좀 더 치.
맴,
그 할머니 주머니에서 농약 성분이 나왔대. 농약 성분이.
그 집에서도 나오고.
응, 집에서도 나오고.
고멤,
뚜껑도, 뚜껑도 바뀐 뚜껑도 나오고.
응,
그 할머니하고 싸움했다며.
응.
고멤,
싸움.
딱 맞네. 내가 그랬어. 할머니들은 싸워갖고 감정이 안 풀리면
이게 그 할머니가 무슨 그, 저, 그 문을 나가는 길을 준가 봐.
맴.
농사지라고. 그래가지고 뭐 뭐 그런데 그게 사 년 전에 무슨 싸운 일이 있대.
내가 왜 돌려 했을까?
할머니 하나하고.
그렇지.
근데 그건 이제
그래서 여름장을 타서 여럿이 죽게 해.
그런데 우리 우리 같이 이렇게 말을 확 하는 사람은 뒤끝이 없어.
고멤, 고멤 구합니다.
근데 그 할머니가 동네에서 아주 말도 없고 참하대.
아무나 꼽, 꼽습니다.
그런 사람은 누, 어.
남자 여자든 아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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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습니다.
그런데 그런 사람은 누,
저 이거 서버 만들었습니다.
너무 속에다 품고 있다가 그거 해고다 준다고.
봐봐요. 봐봐, 이거 제가 서버 만든 거예요.
처음에 나올 때.
네, 어쨌든 아무나 꼽습니다.
왜 일일구에 신고 안 했냐고 그러니까
그러니까 빨리빨리 와주세요.
처음에는 가는 줄 알았다 그러고 왜 몸께서 농약 냄새가 검출이 됐냐 하니까 닦아줬다고 그러잖아.
고멤.
닦아줬다고 했잖아.
근데 그, 그 그,
그 자식들은 뭐 자식들이 막 그 놀때같이 일어난다잖아. 안 그랬잖아. 자기는 어머니가 안 했다고 막 난리잖아, 아들들이.
<laughs> 어쨌든 짱 꼽습니다.
가족이 나오는데
이해 됐나? 아니, 기역자가 너무 또 기네. 두 칸만 없애야 되겠다.
지문이 안 나왔는데 소환시키냐고 그렇게 나오잖아.
고멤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딱 맞네 이제.
노인네들은 이렇게 나이 보면 지금.
고멤 구해요. 빨리 와주세요.